아, 또 쐈어요.
네.
<laughs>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어, 존재감을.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북한이, 어, 진정한, 어, 뭡니까? 요새 그, 뭐죠? 자기를 막 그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 뭐라 그러지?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관종.
어, 관종.
<laughs> 어.
<laughs> 관종 아니냐. 그, 내일 모레 이제 미중 정상회담 앞두고 북한이 나 여기 있다.
북, 예. 음.
그리고 또 빵! <laughs> 쐈습니다. 어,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북한이 오늘 아침에 함경남도 신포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불상의 발사체를 쐈다.
음.
불상의 발사체는 또 뭡니까? 미사일이면 미사일, 뭐 불상의 발사체를 쐈다. 뭘 쐈을까요?
미사일을 발사한 거죠.
예, 폭죽은 아니겠죠.
근데 <laughs> 함경남도 신포는 거기에 우리가 북한의 경수로를 제공한다 그랬을 때 구십사 년도에 북한이 핵을 폐기하면은 경수로를 제공해 주겠다 이렇게 미국이 북한한테 약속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네. 음. 음.
그래서 바로 그 경수로를 짓던 그 지역이 신포고, 그리고 작년 재작년에 북한이 잠수함 발사 미사일을 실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에스엘비엠, 예.
에스엘비엠 그 기지가 있는 곳이 바로 신포입니다.
예. 아, 어.
그래서 이번에 신포에서 미사일을 쐈는데 뭐 불상의 뭐 발사체를 쐈다는 거는 그 미사일의 정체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아직까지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불상이라고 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어, 날아가는 사정거리가 뭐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음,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된 걸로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해보건대 일단 육상에서 발사를 했으니까, 어, 신포에서 에스엘비엠을 발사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에스엘비엠은 아니고, 어, 육상에서 발사된 지상 발사 미사일일 거다는 점하고 육십 킬로미터를 날아가기 때문에 그거는, 어, 장거리 비행을 목표로 한 미사일은 아니다.
네네. 음. 네. 아니다. 네. 예.
또는 올해 일월 달부터 계속 논란이 되었던 대륙간 탄도 미사일은 아니다.
음. 네.
뭐 이런 정도로 현재 확인이 된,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몇 가지 팩트를 확인해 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사정거리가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장거리를 가는 것은 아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육상에서 쐈기 때문에, 육상에서 올렸기 때문에 이것은 그 잠수함 기지가 있다 하더라도 신포에, 어, 이거 에스엘비엠은 아니다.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분명하게 확인을 좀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 가지에서는 여러분 팩트의 교란은 없으실 겁니다.
네.
왜냐하면 김창수 원장님께서 확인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어, 두 가지예요. 왜 신포냐?
음.
왜 미중 정상회담 앞두고냐? 그러니까 북한의 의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신포에서 발사를 한 거는 장거리를 안 쏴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러니까 북한이 지난번에 미사일을 발사했던 거는 전부 북한의 서부 지역에서 발사를 했던 거였거든요.
아, 예. 네, 네, 네.
그럼 서부 지역에서 발사한 건 어떤 의미냐면 조금 더 장거리를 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내륙을 관통해서 그래서 일본의 이이지 근처에 떨어지는 그런 미사일을 쏘겠다는 거죠.
어, 예, 예. 음.
그래서 더 멀리 안 나가게 하기 위해서 자기 북한의 영토를 날아가는, 예, 북한 내부를 날아가서 동해로 날아가서 일본 이이지로 날아가는 거니까요.
네. 네네. 어허. 아, 북한 내부에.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신포에서 쏴면은 바로 동해로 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서, 북한이 서부 지역에서 발사했을 경우에는 그 국가 동일한 사정거리의 미사일을 신포에서 발사하면 일본 이이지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신포에서 바로 그 동해 바다가 있는 인접해 있는 지역에서 발사했다는 거는 멀리 날아가지 않는 그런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겁니다.
음. 네, 예, 예. 아. 음.
그래서 사정거리를 실험하는 미사일은 아니었다.
네. 음.
결국은 그러면 발사, 엔진, 로켓 이런 것들 성능 테스트했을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왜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하느냐는 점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북한이 뭐 핵실험을 한다는 이야기들이 미국의 삼십팔 노스라는 그 망원경으로, 아니, 그 위성사진으로 늘 하루 종일 북한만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북한 핵실험한다, 육 차 핵실험한다 그래가지고 계속 막 떠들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또 북한이 일월 달부터 뭐 미사일 쏜다 그랬고, 그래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도발이 예견되긴 했습니다.
예. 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어, 지금 칠, 팔 일 날 미국에서 플로리다에서 미중 정상회담이 열리고 그때 북한 핵 문제가 이제 우선순위 올라올 상황이 굉장히 크고, 그래서 그걸 앞두고는 어, 북한이 미사일을 쏘지 않을 거다.
음흠. 네. 네. 음. 네. 음. 음흠.
그 다음에 음, 이제 한국의 대선이 지금 어, 오월 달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북한이 그런 도발적 행위를 함으로써 한국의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행동을 하지 않을 거다.
네. 네. 네.
이런 두 가지 이유를 가지고 북한이 미사일을 안 쏠 거라고 그랬어요. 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 생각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쏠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북한이 이번에 미사일을 쏜 거를 가지고 분명히 이제 우리 장윤선 기자께서 시작할 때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관종, 나 여기 있다, 또는 물망초, 나를 잊지 말아주시오, 어, 하는 건데요.
음. 음. 네. 네. 음. 음. <laughs> 물망초 정신, 북한의.
예, 물망초 전, 물망초 전략.
예. 예.
<laughs> 근데 이미 <laughs> 이미 근데 그거는 성공을 했습니다.
예. 북한의 물망초. 아, 재밌다. 북한의 물망초 전략. 예. 예.
그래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끊임없이 북한에 대해서 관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계속 오늘 또 지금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요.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예. 네.
어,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문제는 인류의 문제이다.
음흠. 네.
이렇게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 웃겨요.
음.
북한은 정말 문제다. 인류 전체의 문제다.
<laughs>
북한 문제를 아, 인류 전체의 문제로 어, 확대 해석했어요.
예, 예, 그렇죠.
엄청 중요한 문제예요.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laughs>
인류가 사느냐 마느냐가 북한을 <laughs> 트럼프에 따르면.
예, 그래서 이제 이월 달에는 어, 장관들을 불러 모아, 국무장관, 국방장관을 불러 모아가지고 북방, 북한 관련된 특별 대책도 대책을 세운 회의도 했습니다.
네.
근데 과거 같으면은 오바마 정부 같으면은 북한 문제는 미 국무부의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의 업무입니다.
음. 네네. 동아태 차관보.
소관입니다. 예.
예.
그런데 현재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는 미 국무부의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가 아직 임명도 안 돼 있어요.
어, 그런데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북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예.
이거는 뭐냐면 북한 입장에서 본다면은 일단은 어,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을 끄는데, 그러니까 관종으로서의 어, 관심을 끄는데 성공한 거죠.
네. 음, 음. 네. 예. 어.
그리고 나를 잊지 마세요. 물만추 작전 성공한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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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을 잊지 않고 끊임없이 발언을 해주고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단지 북한의 존재를 과시하기 위해서 이번에 미사일을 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북한은 미국하고 중국에게 어, 자기들은 자기들의 목표를 위해서 갈 길을 계속 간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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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중 정상회담을 하든 또는 한국의 대선이 있든 자기들이 핵과 미사일 능력을 강화시키는, 그래서 이른바 북한이 말하는 그런 군사 강국으로, 강성 대국으로 자기들은 가겠다.
음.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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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근본적으로 음, 자기들의 요구를 다 받아줘야 된다.
예. 북한의 요구를 받아라.
예, 근본적으로 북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뭐 미중 정상회담 해가지고 뭐 무슨 뭐 합의책 만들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것이 근본적 해결책이 안 된다면은 자기네들은 그거 신경 쓰지 않고 계속 가겠다.
네. 네. 예. 음.
이런 메시지를 지금 던지는 겁니다.
음. 니들이 뭘 하든 미중 강대국이 어떤 뭐 제스처를 하든 그것이 북한의 실질적인 국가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아, 다 됐고 우리는 우리 맘대로 할 거야.
네. 예.
니네들이 뭐라고 하든 우리는 어, 핵실험 계속할 거고 핵무장 국가가 돼서 세계를 위협할 거야.
예. 음. 그렇죠.
어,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위험하죠.
위험하네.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세계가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미, 인류를 걱정하게 하네요, 진짜. <laughs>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흔히 어 중국하고 북한 관계가 가까우니까 미중 정상회담 앞두고 북한이 어떤 도발을 하면은
예. 네. 예. 예. 시진핑을 압박해서 북한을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미국이 지금 그러잖아요.
네. 그 착각입니까?
그래서 착각이죠.
아.
그러니까 어 북한이 이런 도발을 할수록 시진핑이 난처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트럼프가 시진핑과의 회담을 앞두고 북한을 핑계를 해가지고 중국을 압박하기에 훨씬 더 수월해지지 않습니까?
음. 네. 부, 예. 네, 네, 예, 예, 예.
핑계거리가 생기니까요. 그러니까 미중 정상을 앞두고 트럼프에게 북한이 카드를 하나 쥐어준 거예요.
어.
그럼 이건 뭘 말하냐면은 어, 시진핑에 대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이
음. 아, 북한이 중국, 비, 북한이 시진핑에게 보내는, 어, 양다리 전략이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미국한테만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게 아니라 북한이 시진핑 너도 조심해 이런 거예요?
예, 예. 일종의 <laughs> 뭐라 그러나요?
<laughs>
무슨 자해공갈단 비슷한 거죠. 어, 그러니까 예, 어, 우리가 이렇게 사고 치면은 결국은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압박을 넣으니까 중국 너희도 피해를 보는 거 아니냐.
자해공갈단. 아, 무섭습니다. 이런 사람들. 예. 네. 예.
그러니까 중국 너희들이 어설프게 북한 문제를 가지고 미국하고 타협하지 말아라.
아. 에헤.
너희들이 만약에 미국하고 타협하면은 우리는 계속 깽판 치겠다.
어.
이런 메시지를 시진핑한테 던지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깽판 친다.
네.
아.
그래서 시진핑 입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지금 난처하고 당혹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예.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렇지 않아도 트럼프가 북한에, 중국에 대해서 중국이 북한 문제 해결 못하면은 우리가 하겠다, 미국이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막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압박을 하고 있는 터에 또 미사일 한 방 쏴버리면은 시진핑 입장에서는 자기가 중국을 관리 못해, 자기가 북한을 관리 못했다는 식으로 트럼프한테 또 한 소리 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무역. 음흠. 그렇습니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시진핑은 스트레스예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시, 시진핑이 지금 상당히 곤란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 이제 몇 가지를 좀 갈래를 나눠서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뭘 쐈을까요?
미사일을 발사한 거죠.
예, 폭죽은 아니겠죠.
근데 <laughs> 함경남도 신포는 거기에 우리가 북한에 경수로를 제공한다 그랬을 때 구십사 년도에 북한이 핵을 폐기하면은 경수로를 제공해 주겠다 이렇게 미국이 북한한테 약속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네. 음, 음,
그래서 바로 그 경수로를 짓던 그 지역이 신포고, 그리고 작년 재작년에 북한이 잠수함 발사 미사일을 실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에스엘비엠, 예, 예.
예, 에스엘비엠 그 기지가 있는 곳이 바로 신포입니다.
아, 아,
그래서 이번에 신포에서 미사일을 쐈는데 뭐 불상의 뭐 발사체를 쐈다는 거는 그 미사일의 정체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
네, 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몇 가지 팩트를 확인해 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사정거리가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장거리를 가는 것은 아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육상에서 쐈기 때문에, 육상에서 올렸기 때문에 이것은 그 잠수함 기지가 있다 하더라도 신포에 어, 이거 에스엘비엠은 아니다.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분명하게 확인을 좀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 가지에서는 여러분 팩트의 교란은 없으실 겁니다.
네.
왜냐하면 김창수 원장님께서 확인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어, 두 가지예요. 왜 신포냐?
음.
왜 미중 정상회담 앞두고냐? 그러니까 북한의 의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신포에서 발사를 한 거는 장거리를 안 쏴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아, 아, 또 쐈어요.
네.
<laughs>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어, 존재감을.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북한이, 어, 진정한, 어, 뭡니까? 요새 그, 뭐죠? 자기를 막 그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 뭐라 그러지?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관종?
아, 관종.
<laughs> 어.
<laughs> 관종 아니냐. 그 내일 모레 이제 미중 정상회담 앞두고 북한이 나 여기 있다 그러고 또 빵 <laughs> 쐈습니다.
북, 예. 음.
어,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북한이 오늘 아침에 함경남도 신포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불상의 발사체를 쐈다.
음.
불상의 발사체는 또 뭡니까? 미사일이면 미사일, 뭐 불상의 발사체를 쐈다. 뭐, 음, 네.
때문에 지금이 아홉 시 십 분인데 아직까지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불상이라고 했던 것 같고요.
네.
어, 날아가는 사정거리가 뭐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음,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된 걸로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해보건데 일단 육상에서 발사를 했으니까, 어, 신포에서 에스엘비엠을 발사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에스엘비엠은 아니고, 어, 육상에서 발사된 지상 발사 미사일일 거다는 점하고 육십 킬로미터를 날아가기 때문에 그거는, 어, 장거리 비행을 목표로 한 미사일은 아니다.
네네. 음. 네. 아니다. 네. 예.
또는 올해 일월 달부터 계속 논란이 되었던 대륙간 탄도 미사일은 아니다.
음. 네.
뭐 이런 정도로 현재 확인이 된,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북한이 지난번에 미사일을 발사했던 거는 전부 북한의 서부 지역에서 발사를 했던 거였거든요.
아. 예. 네, 네, 네.
그럼 서부 지역에서 발사한 건 어떤 의미냐면 조금 더 장거리를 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내륙을 관통해서 그래서 일본의 이이지 근처에 떨어지는 그런 미사일을 쏘겠다는 거죠.
어. 예, 예. 음.
그래서 더 멀리 안 나가게 하기 위해서 자기 북한의 영토를 날아가는, 예, 북한 내부를 날아가서 동해로 날아가서 일본 이이지로 날아가는 거니까요.
네. 네, 네. 어. 아, 북한 내부에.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신포에서 쏴면은 바로 동해로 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서, 북한이 서부 지역에서 발사했을 경우에는 그 국가 동일한 사정거리의 미사일을 신포에서 발사하면 일본 이이지 안으로
예. 아.